안녕하세요, 여러분. 솜히TV의 솜입니다. 이번엔 사과하러 왔어요. 예전에도 사과했지만 다시 정식으로 사과드립니다. 모든 피해를 받은 분들께 사과드립니다. 하지만 저한테 심한 말을 해주신 한 분들도 저한테 사과 부탁드립니다. 제가 진짜 어렵게 말을 하는 건데 멈춰주세요. 제가 이렇게 사과하러 왔습니다. 빨리 끝내려고 온 거 아닙니다. 정식으로 사과드리려고 온 겁니다. 제가 예전에 사과를 대충 했다고 하던데 대충 한 게 아니고 정말 저는 어렵게 말한 거였습니다. 그걸로 인해 좀 마음의 상처를 받았고, 그리고 제가 이렇게 힘들게 얘기하는데 막 대충 했다 막 이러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제가 힘들게 얘기하는 건데 막 대충 했다, 막 그냥 빨리 끝내고 싶어서 한 거다 막 이런 말을 하니까 저의 마음이 아팠습니다. 저는 그냥 빨리 끝내려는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정말 진심을 담아 사과했습니다. 하지만 몇몇 분들은 대충 했네 막 이런 소리를 하고, 또는 심한 말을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. 심한 말하는 분들은 거의 없었지만 그래도 저의 마음의 상처가 남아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멈춰주세요. 저는 예전에 대충 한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. 저는 엔젤님을 차단하진 않았습니다. 차단한 게 아닙니다. 그리고 댓글, 아이디는 따라하진 않았지만 댓글 따라한 것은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이렇게 오해받을 일이 없도록 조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